여러분, 저 다 강아지 생겼습니다. 고양이는 여기 있고요. 제가 <laughs> 3명 구독자였는데 1명이 늘었어요. 복남아! 이름은 복남이고요. 복남! 물어! 진짜 뭅니다. 신기하죠? 복남! 얼굴 볼까? 죄송해요. 귀엽죠? 여기가 얘네 막 <laughs> 기타와 7m입니다. 아, 그리고 제 방은 지금 좀 어지럽긴 해서 잠시만요. 아, 여기입니다. 아, 제가 편집은 못해도 뭔가는 거지. 여기 제 방. 장박 옷이 있어요.